걸레를 가리지 않는다. 부직포, 물티슈, 마른 걸레, 물걸레. 물었다 뱉었다, 물었다 뱉었다. 한방에 속편한 청소기. 편리함도 한방에, 청소 효과도 속편한. 이제 청소는 한방에 속편한 청소기. 힘들게 엎드려 걸레질할 필요 없이, 더러운 손걸레 만질 일 없이 철석 한방에 물었다 뱉는다. 한방에 130cm 쭉 롱다리로 높은 곳도 넓은 벽면도 닦기 힘든 큰 가게 유리창은 물론 저 끝까지 안 닿는 곳 없이 싹 쓸어 속편한 청소. 180도 회전으로 손목 편안한 핸들링. 가구 다리, 집안 구석구석, 소파 코너도 쉽게 쉽게. 매번 무거운 청소기 끌고 다니십니까? 두부 한 모에 가뿐한 무게. 착착 붙여 쓱쓱 닦고 탁 뱉어버리면 끝! 청소포가 스치기만 해도 먼지, 머리카락, 애완동물 털까지 찰싹찰싹 엄청난 고치. 한 면, 두 면, 양면 사용으로 단 한 장만 가져도 온 집안 청소 오케이. 거기다 부담없이 마구 쓰시라고 청소포를 무려 무려 200포나 드리는 기회. 먼지 청소만? 그럴리가요. 물티슈, 물걸레, 마른 걸레 착착 붙여 얼룩 쓱싹, 찌든 때도 쓱싹. 때론 먼지 먹는 부직포로, 때론 찌든 때 닦는 걸레칠로 쓸고 닦고 편리하고 경제적인 two-way 방식. 밀착력 높은 탄성 소재 고무 걸레판, 청소 성능을 높이는 물결 무늬까지 설계. 바닥과의 밀착력을 높이고 높여 손으로 빡빡 미는 것처럼 먼지도 찌든 때도 남김없이 깨끗하게. 또 있습니다. 이 시간 구입하는 모든 분들에게 손걸레질 필요한 모든 곳 청소에 탁월한 핸디형 청소기 본품을 함께 드립니다. 가볍고 탄탄하게 특수 가공된 한방에 속편한 청소기 본체. 두툼하고 짱짱한 엠보싱 구조의 청정기 청소포도 아끼지 말고 팍팍 쓰시라고 무려 200장. 여기에 특별 상품 핸디형 청소기까지. 이 모두가 29,900원, 29,900원. 유사품 주의! 이제 청소는 한방에 속편한 청소기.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청소가 쉽고 빠르고 속 편해집니다. 한방이다.
청소가 진짜 빨리 끝나요.
서서 청소한다.
무릎 아플 일 전혀 없어요.
청소가 속 시원하다.
쓱쓱 닦고 탁 버리면 끝! 손에 더러운 것 안 묻혀도 되니까 정말 좋아요.
마른 청소포를 물리면 머리카락, 먼지 청소. 물티슈, 물걸레를 물리면 찌든 때 청소. 쓸고 닦고 two-way 방식의 만능 청소꾼. 한방에 속 편한 청소기. 대기만 하면 찰칵 끼우기 쉽고 탁 뱉으면 떼기 쉽고 착 벌어지고 꽉 무는 130cm 롱다리 손잡이. 그런데도 무게는 겨우 두부 한 모의 가뿐함. 더 이상 무거운 청소기 꺼내지 마세요. 걸레질 한다고 무릎도 꿇지 마세요. 슬렁슬렁 몇 번만 왔다 갔다 해도 금세 끝나는 초스피드 청소. 손 안 닿는 곳이 없는 속편한 청소. 그뿐인가요? 청소 후에는 이렇게 탁 뱉어서 버리면 되니까 뒤처리도 간편하게.
청소엔 진짜.
속 편한 청소기.
한방에 속 편한 청소기.
첫째, 잘 닦여서 한방에 속편한 청소기. 착착 붙여 쓱쓱 닦고 탁 뱉어버리면 끝! 청소포가 스치기만 해도 먼지, 머리카락, 애완동물 털까지 찰싹찰싹 엄청난 호치. 먼지 청소만? 그럴리가요. 물티슈, 물걸레, 마른 걸레 착착 붙여 얼룩 슥싹, 찌든 때도 슥싹 쓸고 닦고 편리하고 경제적인 two-way 방식. 밀착력 높은 탄성 소재 고무 걸레판. 청소 성능을 높이는 물결 무늬까지 설계. 바닥과의 밀착력을 높이고 높여 손으로 빡빡 미는 것처럼 먼지도 찌든 때도 남김없이 깨끗하게.
쓱쓱 밀고 다니다가 탁 뱉어서 버리면 되니까 세상 편해요.
둘째, 부직포 청소도 걸레 청소도 오케이. 부직포 청소는 기본. 집안 어떤 걸레로도 청소 가능. 몇 번만 왔다 갔다 하면 청소 끝. 아이고, 안 닿는다고요? 그렇다고 의자 놓고 하자니 정말 위험하죠. 130cm까지 쭉 롱다리 길이로 높은 곳도 손 안 닿던 가게 유리창, 넓은 벽면 청소는 물론 저 끝까지 안 닿는 곳 없이 싹 쓸어 속 편한 청소.
나이 드니까 기운도 없고 청소하는 게 너무 싫었는데 지금은 속이 다 편합니다.
셋째, 쉽고 편해서 속편한 청소기. 두부 한 모에 가뿐한 무게. 대기만 하면 찰칵 끼우기 쉽고 탁 뱉으면 떼기 쉽고. 그뿐인가요? 청소 후에는 이렇게 탁 뱉어서 버리면 되니까 뒤처리도 간편하게. 한 면, 두 면, 양면 사용으로 단 한 장만 가져도 온 집안 청소 오케이. 밤에도 소음 걱정 없이 먼지만 싹.
우와, 청소포 청소에 마른 걸레, 물걸레 청소까지? 대박!
180도 회전으로 손목 편안한 핸들링. 가구 다리, 집안 구석구석, 소파 코너도 쉽게 쉽게. 또 있습니다. 이 시간 구입하는 모든 분들에게 손걸레질 필요한 모든 곳 청소에 탁월한 핸디형 청소기 본품을 함께 드립니다. 가볍고 탄탄하게 특수 가공된 한방에 속편한 청소기 본체. 두툼하고 짱짱한 엠보싱 구조의 청정기 청소포도 아끼지 말고 팍팍 쓰시라고 무려 200장. 여기 특별 상품 핸디형 청소기까지. 이 모두가 29,900원, 29,900원. 유사품 주의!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청소가 쉽고 빠르고 속편해집니다. 이제 청소는 한방에 속편한 청소기.